안 튕길 때도 있네. 잘 봐요. 행복도가 약간 소모품이야. 그러니까 행복도라는 게 다른 게임처럼 칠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팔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그런 개념보다는 행복도를 소모해서 애를 낳는 거야. 그래서 행복도도 들쑥날쑥해. 들쑥날쑥해. 애를 낳을 때마다 행복도가 영 퍼센트가 되고 막 그래. 행복도가 들쑥날쑥하니까 애도 들쑥날쑥하게 나오죠. 애가 들쑥날쑥하니까 이 직업군들이 요동을 치는 거야. 요동을 치는 거야. 거기다가 계절까지 있어. 겨울이 되면, 겨울이 되면 요런 농장들 퍼, 효율이 내려가가지고 또 요동을 쳐. 그러니까 뭔가 가만히 놔둘 순 없어. 그것까진 괜찮다는 말이야. 어, 그것까진 괜찮아. 그런 게임들이 한둘이야. 어, 요동을 치고 관리하는 게 재미가 있을 수도 있지. 그런 거에서 어떤 유틸리티도 없어. 플레이어가 뭘 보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씨발. 내가 지금 천 명인데 이거를 몇 번을 쳐올려야 되냐고, 이걸. 백 번, 이거 애초에 내가 내 추측에 개발자가 여기까지 안 해본 게 백 개 단위로 올리는 게 없어. 컨트롤 누르면 열 개고 시프트 누르면 다섯 개고 컨트롤 시프트면 백 개여야 될 거 아니야. 그런 게 없다는 거야. 이거 씨발 다 누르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겨울철이 되면 무슨 농장이 효율이 없으니까 공장으로 돌리고 광산으로 돌리고 그래야 되는데 무슨 시간표 계획서가 있냐 그런 것도 아니야. 템플릿을 만들어 놓고 그걸 돌릴 수 있냐 그것도 아니야. 그냥 씨발 내가 백이십 번 쳐눌린 다음에 그냥 해야 되는데 올릴 때도 백이십 번입니다. 역시 올릴 때도 백이십 번이고요. 그걸, 그거를 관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플레이어가. 애도 한 번에 많이 나요. 한 번에 많이 나. 내가 사천 명이잖아. 지금 봐. 지금 봐. 지금 딱 이 상황이야. 사천 명인데 애가 없어요. 왜냐면 행복도가 없어서 그렇겠지. 요동을 치니까. 행복도가 없으니까. 왜냐면 죽을 때 다 같이 죽거든. 어. 죽을 때 다 같이 죽고 태어날 때 다 같이 태어나. 이게 나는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지 잘 모르겠어. 여기 보면 비극적 사망인데 애들이 씨발 무슨 빵이 몇만 개가 있어도 걸어가다가 굶어 뒤지는데, 굶어 뒤지는데 곳곳에 음식점을 세워둔다? 곳곳에 음식점을 찾아가다 똑같이 뒤져요. 그리고 왜 뒤지는지도 유저가 모르게 만들어놨어. 아니 어디가 문제인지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어디서 죽었는지, 왜 굶어 죽었는지 그걸 알 수 있을 있게 만들어놔야 되는데 그냥 뒤졌대. 그냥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냥 뒤졌는데 나한테 왜 보고를 하는 거야? 그냥 뒤진 거를. 어. <laughs> 그래서 비극적 사망이 떠서 한 방에 이게 빠개지는 거야. 음.
그리고 이 다음에 인구수가 없으면 또 행복도가 올라간다, 이게. 어, 이게 왜냐면 감, 감소 요인에 많은, 많은 인구라서 상대적으로 인구가 별로 없으면 행복도가 올라가. 어, 행복도가 올라가거든. 그러면 또 삼천 명, 사천 명 한 번에 태어나는 거예요. 아니, 그럼 뭐, 뭐 정책으로 정할 수가 있어? 없어. 정책으로 정하는 것도 없어. 그냥, 그냥 좆대 보라는 거야. 거기까지도 괜찮다 이거야. 거기까지도 괜찮아. 근데 이거를 인구가 많아지면 맵을 넓게 써야 되는데, 맵을 넓게 쓰면 동선이 병신이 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돼요. 또 걸어가다가 뒤지거든. 하루살이 새끼들이라서. 아니, 여기 중앙에서 태어나가지고 밀밭 나무, 나무에서 나무 두 개 캐면 뒤지는데 뭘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나무, 나무 두 개 캐면 뒤지는데 뭐, 뭐 어떡하라는 거야. 농장이 이렇게 많으면 뭐해. 그러, 그거까지도 괜찮다 이거야. 그러면 땅을 개간하게 만들게라도 해주면 최대한 효율적으로 동선을 짜볼 거 아니야. 그것도 없어. 그냥 씨발 이, 이대로 그냥 농사를 지어야 돼. 어. 자, 창고끼리 자원 공유가 돼요. 놀랍게도. 놀랍게도 창고끼리 자원 공유가 돼. 근데 창고까지 가는데 뒤진다니까. 잠은 집에서 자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집을 여러 군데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씨발 또 경기도 사는 사람이 부산까지 출근하고 부산에 사는 사람이 서울에 출근하는 미친 에이아이가 탄생하게 되는데 나보고 어쩌라는 겁니까 또. 진행을 못해요 또. <laughs> 진행을 못해. 거기까지도 괜찮다 이거야. 그러면 고속도로나 비행기라도 하나 만들어주던가. 씨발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가는 이 도로 가지고 뭐 하라는 겁니까 도대체. 걸어가다가 뒤지는데. 그러니까 이거 모든 게 다 안 돼 있어. 모든 게 다 안 돼 있어. 이거는 뭐냐면 기능만 만들어 놓고 해보지를 않았다는 거야. 어, 기능만 만들어 놓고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다는 거야. 여기까지. 그러니까 개발자가 뭐 족같이 만들려고 이렇게 만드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시간하고 예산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만드는 건 이해는 하는데, 그럼 왜 설명에 씨발 만 명 만들 수 있다고 해놓은 거예요. 육천 명, 팔, 칠천 명만 되면 지금 이 분에 한 번씩 튕기는데 왜 과대 광고를 해놓은 거예요. 해보, 해보지도 않고. 음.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연구가 있었어요. 보통 연구가 뚫리면서 팩토리오 같은 게임도 아니 쓰레기 팔에서 빨간 팔, 파란 팔, 초록 팔이 나오면서 운반이 빨라지고 이속이 빨라지고 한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다 그냥 그냥 데이터베이스에 넣은 퍼센트야. 생산율 씨발 이 퍼센트 올라서 뭐 하는데. 걸어가다가 뒤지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의미 있는 게 이동속도 십 퍼센트예요. 아니 근데 씨발 걸어서 부산에서 서울 출퇴근하는데 십 퍼센트 빨라져봤자 뭐예요. 뭐 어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의미도 없는 연구라니까. 연구를 내가 내 버그 때문에 이거 다 못 뚫었는데 뚫어도 똑같다는 거야. 어. <laughs> 뚫어도 똑같다는 거야. 내가 제일 처음에 했을 때랑 달라지는 게 없다는 거야. 그냥 처음에 불편함과 처음에 그 족같음을 그대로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것도 나아지질 않아. 아무것도. 어. 좀 연구로 좀 해주던가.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어. 음. 음. 그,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 고통이에요. 고통의 연속이야. 고통의 연속이야. 어. 확장을 하면 확장을 해서 문제고, 농장을 파밍해야 되면 농장이라서 문제고, 계속 그 문제의 반복이야. 그리고 이거는 뭐 개발자 의도인지는 모르겠는데 애들이 병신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명령을 내렸을 때 한두 계절 이, 삼 일 후에 반응이 와요. 내가 어떤 건물을 짓거나 농장을 늘렸을 때, 아, 농장 늘어서 어느 정도 수확량이 올라가겠네. 그거를 예측할 수가 없다니까. 왜냐면 농장은 늘었는데 애는 삼천 명이 죽었어. 시민은. 그럼 농장을 늘린 타이밍에 농장 효율을 못 보잖아. 그러면 언제 내가 이거 농장을 지어서 이게 비율이 맞는 건지 예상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laughs> 예상을 할 수가 없어. 하, 나 이거 뭐, 뭐 아무것도 유저가 컨트롤 할 수가 없어. 어. 잘 봐요. 그리고 이것도 다 이상한 게 다 있어. 해봐요. 우유가, 우유가 아니고 뭘로 할까? 예를 들어서 점토가 이만 칠천 개잖아요. 점토가 이만 칠천 개를 캤으면, 하, 씨발 밥이라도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다가 내가 최대치까지 했으면 다른 일 하는 거는 바라지도 않아. 씨발 내가 무슨 점토를 캐다가 자동으로 모래를 캐는 걸 내가 원하지도 않아. 밥이라도 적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똑같이 처먹고 소모 인력도 똑같은데 그렇게 해놓고 내가 이, 이 점토에서 다른 데로 옮기는 거는 못하게 유아이를 해놔? 그냥 한번 좆대 보라는 거잖아 이거는.
어. 채취장, 잘 봐요. 채취장을 올리고 내리면 전체 인력이 오르고 내리고 해요. 전체 인력이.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곳에 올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유아이가 애초에. 어. 하, 네. 그 문제가 여러 군데 있는 거예요. 어, 여러 군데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는 오천구백 명 있잖아요. 오천구백 명 있는데 또 나중에 한번 다 뒤지겠다. 이천 명이 놀잖아 지금. 이천 명이 놀죠. 그러니까 이거에 따라 가지고 동네를, 그러니까 마을을 키울 수도 줄일 수도 없다는 거야. 이 씨발, 이 이천 명이 그냥 식충이 새끼들이라는 거야. 어, 그냥 이거, 이거에 따라 늘린다? 그럼 뭐해? 다음날에 이천 명 다 죽는데. 그러면 또 다 빵꾸 납니다. 다 빵꾸 나면 이거 줄이기가 유아이가 병신이기 때문에 졸라 어렵습니다. 이거 줄이는 게. 어. <laughs> 그래 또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 어. 음. 그냥, 그냥 이런, 이런 전체, 게임 전체가 이래. 게임 전체가. 어. 음. 음. 그런 거의 연속이다. 내가 봤을 때는 아이스크림이랑 이런 게 지금 버, 렉이 걸려가지고 튕겨가지고 내가 못 찍지만 찍어도 똑같아요. 찍어도 똑같아. 애초에 이게 뭐야. 행복도 일 퍼센트 올려주는 게 뭐야 이게. 뭐 어쩌라는 거야 일 퍼센트 올려준다는 게. <laughs> 아니 좀 구미가 당길 만한 그런 연구가 뚫리는 것도 아니고, 피자 제작하면 피자 만들어야 되지. 그럼 인구 또 늘어나지? 그럼 들쑥날쑥해 또. 결국에 이런 게임은 기, 기본 근간 파워가 되는 거는 일 차 산업이 뿜어져 나와야 되잖아. 밀이랑 옥수수, 그러니까 돌이랑 채광, 나무가 뿜어져 나와야 결과적으로 삼, 사 차 산업인 이런 피자, 이 게임에서 삼, 사 차 산업인 피자, 케이크, 아이스크림, 와인 이런 게 생산이 된단 말이야. 근데 애초에 확장을 하려고 여기 가면 동선이 병신이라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출퇴근하느라서 뒤지는데, 그니까 안 해봐, 안 해봐서 이렇다는 거야. 안 해봐서. 전혀 해보지 않아가지고. 그렇다는 겁니다. 저도 하고 싶어도 이젠 못해요. 이 게임을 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계속 튕기니까. <laughs> 이, 삼, 이, 삼 분 해보면 튕기기 때문에 나도 진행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어. 음. 그, 그런 문제점이 있는 것 같아요. 문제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뭐, 뭐 가격도 그렇게 비싼 게임이 아니고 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열을 내서 욕할 필요도 없어요. 욕할 필요도 없어. 그냥 안 하면 되는데. <laughs> 그냥 안 하면 되는데 그냥, 그냥 열이 받네요. 열이 받네. 음.
그 가장 최근에 했던 그 피라미드 만드는 게임 있죠. 피라미드 만드는 게임. 음. 그것보다 못해요. 그것보다. 그거는 그래도 기승전결이 있어가지고 답답함이라도 덜했단 말이야. 그 샌즈 가두리 양식하는 그 게임 있잖아요. 그거보다 못해 지금. 음. 음. 그렇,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거. 이런 비스무리한 게임이 몇 개가 있어요. 베니시드도 있고 아노도 있고. 그런데 하... 그러니까 그런 게임의 재평까지. 그러니까 아노 할 때만 해도 아노 개쌍욕 박으면서 했지만 아노 육만 원 받을만해. 이 게임을 또 보면 <laughs> 아노 아노 육만 원 받을만해. 어, 잘 만들었어 또. 어. 이게 무역이랑 이런 건 있는데 뭔지 모르겠네. 그거요. Coming soon이네. 없는 거네 아예. 음. 이 개발자가 나는 이런 게임 만들 때 다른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본 개발자인지 나 의심이 드는 게 어떻게 이 열을 안 맞게 낼 수가 있어. 이런 게임을 하는데. 아니 그리드 기반 게임인데 어떻게 이 열이랑 이 열이랑 안 맞게 낼 수가 있냐고. 말이 안 되잖아 아예. 그냥 이런 뭐 장르를 한 번도 안 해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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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뭐 화를 냈는데 뭐 그렇고요. 뭐 가격은 팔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또 욕할 건 아닙니다. 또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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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냥 씨발 아이씨 어렉이니까 어렉이니까 나중에 나아지겠죠. 물론 나아져도 안 할 겁니다. 어. <laughs> 나중에 나중에 나아지겠죠. 족같음의 연속입니다. 음. 이추합니다. 음. 음. 음.